코쟁이 큰 코 다친 거 은근 통쾌하면 뭉추.
아유, 씨. <coughs> 아, 괜찮아. 아, 아 힘들어. 아, 아, 씨.
아까 뒤에서 헤드락 걸었는데 그 큰 코를 다 감싸다니 대단하다맨.
아유. 아, 어떻게 되냐고? 어, 자, 잘 탈출해 왔어요. 트렁크에서 지금 여기 뭡니까? 그 저기 응암 오거리에서 <laughs> 잘 탈출해 왔어. 트렁크 탈 요즘은 차에 그 트렁크 탈출 버튼이 있더라고. 어, 아 이제 이게 깼는데 어, 트렁크 <laughs> 열고 나 다행히 그 응암역 오거리가 신호가 길거든. 거기서 몰래 빠져나왔어요. 어. 아, 힘들어. 아, 됐어. 나 내 탈출한 지 조용히 빠져나왔어. 어, 아, 저 응암 오거리, 어, 응암 오거리 거기가 이제 신호가 많이 있는 곳이라 거기서 잘 어, 빠져나왔어. 아, 아, 아정당이 두 개. 아,
케인이 살아났네 하더놈 해방은 물 건너갔다.
야, 내가 죽으면은 하도놈은 딴 데 가겠지? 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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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laughs> 다, 차, 응암 오거리에서 탈출했어. 어. 아, 다행히 요즘 차들은 그 트렁크 저 비상 버튼이 있어서 다행이야. 어. 오늘 한 거는 어차피 방송 시작하자마자 그런 거기 때문에 풀 채널에 올릴 거거든. 그 전에 다시 보기는 그냥 일부 공개로만 내가 투게더의 생방송 쟁이들을 위해서 어, 다시 보기 그 투게더의 일부 공개 링크만 올려줄게요. 어, 전체적인 거는 그냥 풀 채널에 올라갈 거고 일부, 일부 공개로 어, 투게더에 이렇게 해놓을게요. 아, 잠깐만, 진짜 아픈데? 어이씨, 어, 어이씨, 이 기술이 위험해. 어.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지금 이거 욱신욱신거려. 어. 아, 레슬링 데뷔해서 혼내달라고? 자, 그러기에는 허리하고 어깨가 아파. 어. 그래, Don't try this at home. 어.
이게 방송을 키고 여섯 시간 안 지, 뭐 누가 그러는데 여섯 시간 안 지나서 다시 키면은, 어, 안, 방송 울- 알림이 안 울린대요. 어. 아, 내일은 개인 방송을 하고 이제 일요일은, 아우, 잠깐만. 어, 잠깐만. 진짜 아픈데? 어. 아니, 경찰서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laughs> 씨. 어. 음. 아니, 턱이 부서질 것 같네, 이거. 어. 어.
시청자를 납치해본 적은 있어도 역으로 납치당한 것은 처음이죠?
자, 어쩔 수 없어. 어. 여러분, 내가 매니저로 출전하기 때문에 구월 십일 날 와봐. 재밌을 거야. 음. 거기 중구 구민회관. 어? 어. 아, 근데 진짜 아프네, 이거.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아파? 아이씨. 아니, 나 죽겠는데, 이러다가. 어.
오 차 자숙 언제 하나요?
어. 아, 진짜 아프다니까. 어. 자, 안에. 어.
케인님 납치당할 때 순간 화장실 가시는 줄 알았다면야.
화장실을 왜 가, 임마. 어. 아픈 건 진짜구만. 아. 아. 엘베 갇혔는데 어떻게 저기 뭐지? 어. 탈출했나봐요. <laughs> 목이 좀 길어진 것 같다고? 진주만, 뭔 진주만이야, 그지, 진주만은. 응. 이따 새벽이나 아침에 갑자기 키고 아오. 여러분 진짜 아파. 나 병원 가야 할 것 같은데 매니저 못할 것 같아.
조용히 해. 아이고, 그러면은, 어. <laughs> 재밌었어? 여러분, 그 인터뷰 재밌었어요? 어. <laughs> 아니, 씨, 계속 얘기하는데 계속 쫄리, 쫄리긴 했어.
코 열여섯 개만 살게요.
어. <clears throat> 음. 음. 자, 입 닥쳐. 어. 그래? 제, 팟빵 중에 제일 재밌었니? 음. 야. 그 사이에 뉴스는 뭔 그 사이에 뉴스야. 그 사이에 뉴스는. <laughs> 어, 야, 임마. 그 사이에 뉴스는, 어?
뭉탱아이.
얘는 그냥, 어? 어. 그 사이의 뉴스는 그게 유명 스트리머 케인 생방 중에 납치를 당하는, 어? 이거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그 사이에 납치는 그냥, 어? 케인이 공지글을 통하여, 어, 예고한 합방의 내용은 하는 것이었다. <laughs> 그런 재미있는 농담을 유머. 이 사진이 <laughs> 안면이 심각 구길 헤드락을 걸었다. 시체처럼 축 늘어졌다. 그리고 <laughs> 급하게 들어 켜진 마, 방송이 켜진 중에 벌어진 납치극의 시청자들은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이다. 매니 케인의 매니저 하던 놈을 통해 알아낸 주소 협상 전문가 경찰 특공대가 출동. 열한 시간의 긴 사투 끝에 납치범들은 케인을 풀, 긴 사투 끝에는 그냥 응, 응, 뭐 현 지금 모 병원에 응급 입원을 한 상태. 안면이 심각하게 구겼던 케인은 매우 위중한 상태인 것으로 밝혀졌다는 임마. 밝혀지기는 어. <laughs> 댓글은 뭔 씨. 개완구와 개구는 그냥. 아무튼 <coughs> 어. 근데 손흥민 선수 진짜 닮게 닮았다. 어. 아, 계속 누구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야, 씨. <laughs> <coughs> 댓글 보지 마! 야, 이거 그 이상한 그 가짜뉴스 그거를, 어? 그놈의, 그놈의 장례식장 오열이 그, 어? <laughs> 결국 사망, 어? 이, 결, 그냥 가짜뉴스를 그 가짜뉴스 그냥 거 뭐만 하면은 그놈의 결국 사망 장례식장 오열은 진짜, 어? 개짱나는 이 가짜뉴스, 어? 어. 새로 고침을 왜 하냐고, 임마. 응? 응. 자, 아무튼. 아, 아우, 잠깐만. 진짜 아픈데, 이거? 아씨. 어. 아우, 목 아파. 어. 아, 턱하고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 어. 아, 등치 엄청 크네. 어. 그 레슬링장에서도 덩치 엄청 컸어요. 어. 다시 보기는 그 방종하면은 투게더에다가 일부 공개 링크 할게요. 어차피 그거는 풀 채널로 가야 되기 때문에 못 본 시청자를 위해서, 어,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 이, 나 이제 곧 방종할 거거든. 어, 방종하고, 어, 바로 저기 투게더에, 어, 일부 공개 링크를 할게요. 어. <laughs> 화면, 화면 잘 나왔니? 어. 뉴에라. 어, 재, 재밌었니? 응. 그래요. 어. 재밌다. 응? 어. 아, 이거 하도 놈이 일거리가 많아졌는데? 야, 합방도 해야 되고 또 이제 강행한 그 이제 그것도 하면은 그것도 또 막 하이라이트 편집해야 되지. 또 타질 구월 십일 하면 또 이제 그것도 해야 되지. 저기 어? 어. 할 게 많아졌구먼. 음. 음. 애낙 하나 들려달라고? 어.
케이나 하더놈 월급 올려줘라.
너 죽는다. 어? 어. 이제 저기 뭐지? 어. 그 정도면 됐지. 그거면. 어? 어. 그 정도면은 안 굶어 죽어.
방장이 중고나라에서 사기친지 사십 개월.
어. 아이고 힘들다.
애낙에서 뿌셔뿌셔를 올려달라고? 안 돼. 그러면은 그 뭐지? 어, 안 돼. 그 자극적인 맛이라서 어, 계속 그걸 요구할 수도 있어. 어. 애초에 여러분 아예 모르면은 몰라. 어. 그 맛들리면 안 되잖아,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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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재밌긴 했. 아, 합방 짧고 굵게 한 시간에 딱 마무리했어요. 어, 연차 아니야, 진짜야. 어, 어. 아, 나 하면서도 아니 걱정되더라고. 어, 어. 아, 너무 일관성 있어가지고. 어, 진짜 진짜. <coughs> 음. 다나까 몰라 다나까? 그러니까 진짜 진짜. 어. 요즘은 그 유니버스를 침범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아휴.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아 이거 아직도 아파. 아이, 아이씨. 어. 어. 아, 왜 사, 아, 저기 탈출했어요. 어, 저기 응암 오거리 거기가 신호가 좀 길거든. 거기서 어, 그 요즘은 그 트렁크에 그 비상 버튼이 있어가지고 열리더라고. 어, 탈출하고 왔어. 어. 자, 아니야. 저기 뭐지? 어, 경찰이 얘기해가지고 그 저기 수상한 외국인 있으면 절대 들어보내지 말라고 철벽 그 해놨어. 어. 경찰 경찰 대기 중. 어. <laughs> 어.
아, 여러분, 그 결국에는 그 이제 그 이제 그 게임 그거를 그 프로모션을 내가 강행했기 때문에 어 받아줘가지고, 아, 나 언제 쉬냐? 진짜 다음 주에는 요거 새 컴퓨터 있잖아요. 새 컴퓨터 진짜 이거 온, 그 새로 좀 어 할게요. 다 이거 백업하고 옮기고 좀 다음 주에는, 다음 주 안에는 진짜 마무리 진짜. 어. 아, 왜냐면 어차피 그것도 하려면. 어. 어. 아니 언제, 아니 좀 제대로 지금 이 몸에 어떤 충전이 지금 안 되고 있어. 자꾸 막 일정이 생기고 있어. 응? 음. 그 여행 일하고 온 거라니까. 어? 어. 즐겁게 일하고 왔어. 재밌게 놀고 왔어. 어? 어. 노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뭐지? 쉬, 쉼이 아닌, 예, 노는. 그 노는 것도 일인 거 알지? 어. 요즘 노는 게 일이죠. 그 너 저기 영화 버닝 안 봤니? 어. 뭐 하세요? 놀아요? 요즘은 노는 게 일이죠. 어. 노는 것도 일이야. 왜냐면 계획을 세워야 되고 어디 가야 되고 어? 감상해야 되고. 어. 어, 그지? 어? 어. 요즘은 노는 게 일이죠. 뭐 하세요? 근데 하시는 일이 놀아요. 요즘은 노는 게 일이죠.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노는 것도 일이야. 알지? 음.
안녕하세요. 뉴스에 입니다. 오늘 있었던 납치극은 하더놈의 사주로 밝혀져 큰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에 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부터.
쉬. 음. 조용. 다음 주에는 진짜 하자. 어. 나 언제 쉬어? 언제 쉬냐고. 나 언제 쉬어?
야, 이 컴퓨터도 맞출 때도 이 컴퓨터 맞출 때 킹오브 하는데 어 슈퍼 왕컴 맞춤 그랬고 이 컴퓨터가 이제 꼬물딱지 컴이 됐어. 어? 어? 알아? 음. 자, 그 여러분들이 그 걱정할까봐 어떻게든 탈출해서 방종 쳤어요. 어. 자, 누가 보니까는 저기 뭐지? 죽은 줄 알더라고. 어, 죽지 않아. 왜 불사하시냐? 이게 언더테이커 같은 사람이라서 이렇게 칵 우는 사람이에요. 어. 어. 왜냐면은 순수한 애들은 보고 어머 케인이 죽었나 보다 하게 걱정할 것 같아서 강행 마무리했어요. 강행 마무리. 다시 지금 <coughs> 쳐야 되는데. 어. 어. <coughs> 왜냐면은 나 어렸을 때 언더테이커가 이제 이제 이, 이, 이기면은 선수 이렇게 저기 이렇게 다 이렇게 관하고 가가지고 그 선수는 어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 음. 음. 자, 그래서 구월 십날 어 되게 어 유튜브 쟁이들도 보면은 많이 오겠지 뭐. 음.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 자, 마무리하고 내일은 방송할 거예요. 왜냐면 일요일도 이제 또 방문 합방을 해야 되고 쫀득님 방송에 가서 방문 합방을 하니까 어, 내일은 방송을 할게요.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합니다. 끝나고 오늘 합방했던 거 어, 투게더에다가 일부 공개 링크로 올려놓을게요. 다시 보기. 어, 오케이 오케이. 끝납니다. 끝. 자, 끝. 뽕. 뽕. 몰라. 쫀득님이랑 또 뭐 한 명 더 있다는데, 어? 어. 글쎄, 아, 누군지 모르겠어, 나도. 음. 기대해봐요. 자, 안녕, 안녕. 뿅. 음. 투게더에 바로 공지, 일부 공개 링크 올릴게요. 다시 보기. 뽕뽕. 음.